소니의 초단초점 프로젝터 LSPX-P1입니다. 소니는 주거생활 공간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일체형 프로젝터 LSPX-P1을 이번 ces 2016에서 공개했는데요. 가로 131, 세로 131, 두께 81mm 사이즈의 square 타입 케이스에는 초단초점 렌즈와 SXRD 패널, 레이저 광원, 스피커, 배터리 등이 모두 내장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 프로젝터의 특징은 일정 거리를 띄워야 하는 일반 프로젝터와 달리 투사할 벽면에 바로 밀착시켜서 영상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. 물론 거리에 따라서 화면 사이즈가 달라지는데 완전 밀착의 경우 22인치, 28cm 정도 떨어질 경우 최대 80인치의 영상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. iOS와 안드로이드 모두를 지원하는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작동되며 별도의 영상 입력 없이도 날씨나 시간 등 기본 영상 투사를 지원합니다. LSPX-P1은 와이파이와 HDMI, 블루투스와 함께 미라캐스트를 통한 스마트폰의 영상 출력이 가능하며 배터리는 한 번 완충으로 2시간 정도 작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LSPX-P1은 2월 13일 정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소니의 초단초점 프로젝터 LSPX-P1이었습니다.